우리 육십팔, 칠십 퍼센트가 우리 몸은 물로 돼 있어요. 입술 나중에 친구들 보세요. 입술이 하얀 사람들은 물이 부족한 사람들인 거예요. 물이 부족하면 내 몸에 수액이 부족하겠죠. 우리 몸에는 혈액과 림프액이라는 게 있어요. 혈액이 일이면 림프액은 이예요. 림프액이 내 몸을 정화시키고 청소하는 하수 역할을 합니다. 하수구. 그러니까 혈액만 좋다고 피에, 피만 좋다고 되는 게 아니라 림프와 피가 같이 됐을 때. 그래서 이런 다섯 개 수작 통로를 통해서 엔티씨라는 모든 제품에 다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엔티씨 공법과 티유브이라는 건 뭐냐면 기술. 우리가 저기 롯데 타워도 티유브이 마크가 붙어 있어요. 뭐냐면 공정들도 다 저렇게 독일에 인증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제품만 좋은 게 아니라 만드는 시설까지도 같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할랄식품이죠. 도핑 테스트, 요번에 프랑스, 프랑스 월드컵 올림픽 하셨죠? 거기 나오는 도핑 테스트를 다 받습니다. 금메달 따더라도 그 사람들은 나중에 도핑에 걸리면 다 박태환이가 옛날에 감기약 먹고 금, 금메달 박탈당했잖아. 근데 우리 전 제품이, 전 제품이 다 도핑이 태-, 통과됐고, 우리는 자기 스스로 자기네가 와서 언제든지 자기네가 샘플 가지고 가서 검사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짜고 치는 게 아니고, 독일이라는 나라는 짜고 칠 수 있는 나라도 아니고요. 제가 독일을 한 세 번 갔는데 독일은 하우스가 없어요. 독일은 농약을 죽이려면 국가한테 허가를 받아야 돼요. 아니, 농약이, 농약이 없어요. 그리고 감기약도 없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우리 회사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우리가 먹이고 우리가 쓰는 거, 내가 먹는 것도 일 퍼센트가 저렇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오른쪽에 보이는 분이 롤크 비키 여사라고 우리 사모님이신데 저런 자원사업, 자선사업을 너무 많이 하고 계세요. 저기 보면 육천 명의 후원 사업을 하고 있고요. 사십오억의 사업을 하고 있고 이십오개 나라 수에다가 지금 보조를 해주고 있고요. 수혜자는 이십사만 칠천백육십 명이 있고요. 천만 유로를 우리 수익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거 다 못 살고 우리가 육이오 이후에 힘들고 어려웠을 때처럼 하고 있고요. 요거는 시월 십이일 날 유케이, 요거 질문 하나. 유케이가 무슨 뜻이게요? 뭐냐면 아프리카 사람들이 못 먹고 물을 못 먹기 때문에 행사를 하는데 오늘 요번에 호수공원에서 요 행사를 해요. 달리기 육 킬로미터 달리기를 하는데 한번 신청하셔도 될 것 같아요. 유케이 제가 말씀드릴 시간이 없으니까. 아프리카에서는 물을 굴려가려면 육 킬로미터를 걸어가야 된대요. 그래서 유케이입니다. 작년에 저도 갔다 왔어요. 삼만 원 내고 저도 지금 저기 후원 사업 한 명, 한 달에 한 명씩 삼만 원씩 나가고 있거든요. 가서 등록해가지고 일 년째 저도 삼만 원씩 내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피엠 사업을 통해서 매달 한 명씩 늘려서 열 명까지 하신 분도 계세요. 나 혼자 버는 게 아니라 같이 쓰자는 개념으로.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도 김인종 선수가 우리 모델이에요. 저희는 광고비를 지정하지 않습니다. 제품만 전달해줘요. 근데 자기네 스스로가 홍보하고 다녀요. 요번에 삐약이 누구죠? 탁구 선수? 그 친구 빨간 약이 우리 빨간 식품이 우리 거예요. 예, 그 빨간 물 먹었죠? 그게 저희. 그러니까 지금 운동선수 연예인들 너무 많이 먹고 있어요. 왜? 좋으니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 판매 공제 조합이 있고 특수 판매 공제 조합이 있는데 암웨이 같은 거는 직접 판매, 우리 특수 판매 다른 거 없고요. 들어가는 회전율 이거죠. 우리가 영 점 일이 퍼센트 정도 우리가 판매되면 그거를 유고 부분 싸놔야 돼요. 국가에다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팔고 있는 회사들은 딱 물어봐. 니네 여기에 등록된 회사야? 물어보시면 백오십 몇 개밖에 안 돼, 한국에. 그 다른 건 다 불법 다단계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왜 우리가 이 피엠을 하냐? 저기 보면 선진국 사업이에요. 후진국에서 하는 사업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저거는 이천이십 년인데 우리가 이 위에서 이 위, 네트워크에서 이 위. 지금 저 중국이 이 위인데 이 위 했던 그렇게 시장의 확장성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이십까지 산다면 남는 건 뭐예요? 웰니스, 건강 관련된 사업에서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지금 이천삼 년 되면 이십오조 시장으로 는대요. 지금 오조 시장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 몇 년 안에 다섯 배 시장으로 확, 확증될 겁니다. 우리도 먹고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예, 요게 작년에 우리의 성과입니다. 뭐 아시는 분도 알겠지만 이천십팔 년도 사월에 들어올 때 백이십억 매출이었는데 점점 점점 커져서 작년에는 오천팔백억 매출을 올렸어요. 그러니까 사업을 하거나 어떤 그런 마케팅에 조금 아는 분들 같으면 어떻게 백이십억이 육 년, 오 년 만에 오천팔백억으로 뻥튀기가 되지? 이거는 다른 거 없어요. 제품력입니다. 우리가 먹고 여기 다 모여서 이 더운 날 땀 뻘뻘 흘리면서 얘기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좋은 걸 나만 먹지 말고 잘 공부해서 지인들, 가족들 건강을 살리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올해 목표는 이천이십사 년의 목표는 육천팔백억입니다. 근데 그러면 우리만 성장했는데 남은 어떤가? 저기 암웨이 칠 점 이 퍼센트, 칠 점 이구 퍼센트 다운됐어요. 작년에. 경기가 안 좋다고. 그리고 우리가 다 아는 애터미 십이 점 오오 퍼센트가 떨어졌어요. 근데 우리는 삼 점 삼육 퍼센트 성장했어요. 이런 회사 걸 먹고 이런 회사 걸 일을 해야겠죠. 예, 뉴스킨도 있고요. 십 퍼센트, 유사나 십구 퍼센트, 허벌라이프 오 점 오 퍼센트. 근데 오천칠백육십사억, 오천오백십삼억, 삼 퍼센트도 성장한 게 똔똔만 돼도 대단한데요. 보시면 똑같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피티지만 브이피, 이브이피라는 직급을 가게 되면 우리는 제가 먼저 월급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밑에부터 월급을 챙겨드려요. 다 챙기고 챙기고 나머지 저희가. 그래서 우리는 종용이라 그래요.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은 윗사람들만 다 먹잖아요. 여기는 그게 아니라 밑에부터 챙겨드리면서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듭니다. 회사에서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합니다. 아마 타 네트워크 회사에서 전국에 일곱 개의 매장을 갖고 있는 나라는 아무도, 그런 회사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저희는 일곱 개를 갖고 있고 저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운 데 가시면 물건도 살 수 있고요. 거기 가서 월 첫째, 셋째 주 한 시, 두 시부터 교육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안 오셔도 나중에 그걸 잘 활용해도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요 영상 넘어, 우리는 제품을 비행기로 옵니다. 독일에서 만든 게 한국으로 오면 저도 저기 가봤어요. 영종도 물류단지에 비행기로 딱 갖다 놓으면 방음 방습. 왜 우리가 인터넷 거라든가 저 쿠팡 거 사 먹지 말라 그러냐면 저기 가면 묻지 말라고 방습 방온 냉장 시설이 다 돼 있어요. 근데 바깥에 있는 것들은 언제 만들어진지도 모르고 그렇게 사 먹으면 책임도 안 져요. 근데 제가 피티 때 누굴 만났는데 중국에서 벌크로 들어온 거를 박스에 포장하는 데 갔다 온 분이 계세요. 절대 사 먹지 말라고. 저도 저런 거 저기 시중에서 팔리는 건 안 사 먹습니다. 왜? 아니 건강하자고 먹고 사는 건데 그거를 조금 싸다고 그걸 먹습니까? 그건 아닌 거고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 물류단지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넘어가고요. 예, 이것도 저희가 병이 왜 옵니까? 세포가 병들어서. 세포는 늙는 것이 아니고 사라지는 겁니다. 새로 만들어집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국장님이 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는 요 사 퍼센트에 신경 써야 되는 거예요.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사 퍼센트가 뭡니까? 미네랄, 아미노산인, 단백질, 비타민에 신경 쓰는 게 우리 피엠의 제품의 특성입니다. 요거는 제가 잘 많이 보여드리는 건데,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태어날 땐 저렇게 빨갛게 건강하게 태어났는데 살면서 찌들고 삶 속에서 힘들게 살다 보면 다 말라버립니다. 우리 팔십이 세 우리 어머님 맨날 절이대. 저 모세혈관이 저렇게 말라버린 거예요. 근데 모세혈관 한 번 없어지면요, 새로 생성되지 않으면 사라지면 없어져 버립니다. 근데 저희 제품을 먹다 보면 저 부분들이 다 새롭게 생성이 됩니다. 요건 제가 써놓은 건데, 모든 병은 염증이다. 염증은 나쁜 게 아닙니다. 염증은 내 몸에서 싸우고 있는 거야. 나쁜 병하고 좋은 세균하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염증약을 먹으면 안 되는 겁니다. 원래 염증이 나게 만들어야 돼요. 염증을 지나고 나야 건강해지는 거예요. 세 살 우리가 피가 여기 딱 상처가 나면 어떻게 해요? 염증이 나고 곪아야 새살이 돋죠. 그래서 염증을 무서워할 게 아니라 염증을 잘 다스릴 수 있는 게 이 피엠 제품이고요. 여기 쭉 보면 류마티스 관절염, 동맥경화, 경화증 다 병 아니에요. 관리만 잘하면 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 우리가 건강해지는 겁니다. 예, 요것도 마찬가지. 저걸 왜 놨냐면 우리 아들 거니까. 아니 누구나 왼쪽에 뚱뚱한 사람이 지방인 거고 세포입니다. 세포 안에 지방이 꽉 차면 뚱뚱한 사람인데 저거를 다이어트 식품 먹고 빠질 수 있나요? 세포가 활성화되고 잘 관리가 되면 저게 오른쪽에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활성화되면서 그걸 태워주야지만이 나중에 요요가 없습니다. 제가 왜 데리고 왔냐면 요요가 안 됐다는 걸 보여주려고. 왜? 일 년, 이 년 먹고 다시 뚱뚱해지면 어떡해. 이거는 내 몸이 새롭게 재생됐다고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장면에서 나중에 넘어가고요. 요것도 있죠. 공복과 만복 두 가지만 할게요. 공복과 만복. 공복을 즐기셔야 돼요. 배부른 만복은 병을 일으켜요. 그래서 우리가 여덟 시, 여덟 시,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안 푹 주무시고 열두 시, 오전 열두 시까지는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 몸에 있는 인슐린이 청소를 해줘요. 먹어버리면 쓸 것들을 다시 청소하고 싶은데 물론 뭐 제품, 음식이 들어오니까 걔를 어떻게 하다 보니까 남아있는 것들을 못 태워버려. 그래서 공복을 즐기라는 얘기고요. 또한 운동만이 살 길이 아닌 게 뭐냐면 운동 열심히 해도 써있죠. 일 년 열, 연락이 해도 증가율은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빠져요. 근데 장기가 열심히 일을 하면요, 팔십이 퍼센트가 내 몸의 에너지를 소비해요. 운동했을 때 근육이, 손, 근육이 쓸 수 있는 건 십팔 퍼센트, 내 몸에 장기가 쓰는 근육량, 열량은 이 팔십이 퍼센트. 그래서 요걸 보여드리는 건데 요거는 참조해 주시면 누가 그러죠? 나는 운동이면 충분해. 운동도 좋죠. 운동 안 하면 큰일 나지만 운동만이 살 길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그러면 어떻게 양건석이라는 사람은 피티가 됐을까? 어떻게 됐을까? 여기 진실이 있습니다. 진실이. 저기 써 있죠. 일월, 일월 이십이일. 이게 이제 일월 달 거예요. 이천이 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 거. 만 삼천육백팔십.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한 시월 달, 십일월 달 먹다가 어, 이거 사업으로 괜찮겠다. 그래서 제 대학원, 대학 동기들한테 전 사업을 했기 때문에 조금 사는 분들이 있었어. 형님, 한번 먹어봐. 그랬더니, 야, 뭔데? 아니, 한번 팔아줄게. 그렇게 먹기 시작한 것을 일월 달부터 이월 달, 삼월 달까지 쭉 아이엠엠이 갔습니다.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피엠이 좋아서. 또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저 칠월, 사월 달에 조금 주춤하다가 쭉 하다가 아, 쟤는 뭐 놀지 않고 열심히 일했네. 열심히 일했습니다. 절대 하겠다는 의지만 갖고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내 마음하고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갈 때 성장합니다. 그래서 저기 보면 삼월 달에 오만 삼십팔 포인트, 저게 이브이피라는 직급인데 저때 제가 월드 투어를 갔습니다. 브이피로 갔는데 갔다 왔는데 십 일 동안 놀다 왔는데 이브이피가 돼 있었어요. 이게 매력입니다. 나는 놀았는데 그게 뭐래요? 우리 인세 수익이라 그러죠. 인세. 전 출판사도 해봤어요. 인세 수익. 작가는 한번 책을 내놓고 나면 내가 어디서 뭘 하든 간에 인세는 내 통장에 따박따박 들어와. 그게 네트워크이고 다단계라는 건 나쁜 게 아니라 다단계로 팔지만 네트워크는 이런 겁니다. 예. 그래서 저기 보면 구월 이십삼일 날 십일만 칠천팔백팔십으로 피티가 된 겁니다. 저 혼자 한 거 아니고요. 저기 옆에 계신 분 우리 파트너들 열심히 일하시고 같이 후원하면서 커나간 거니까 저걸 보고 왜 나는 저렇게 안 돼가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건강하고
질문, 질문. 저거 배터리가 충전될 때까지 질문.
아니, 일단 난 내가 제일 건강해서 날씬해서 예쁘지.
저희는요, 누가 그래요? 나는 마케팅 못해, 나는 영업 못해. 영업하는 거 아니고요. 내가 먹은 감동을 전달하는 사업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먼저 다 먹어보고 내가 느껴보고, 어떤 분 그래요? 내가 느낄 때 일 년 동안 느끼고 있대. 근데 두 개, 세 종만 먹어요. 왜 우리가 팔 종을 먹으라고 얘기하냐면 세 종은 뭐냐면 내가 필요한 필수적인 것만 돌아가요. 근데 우리가 말하는 저기 써 있는 것처럼 저기 뭐 뷰티, 콜라겐, 젤수 이런 거 뭐냐면 기능적인 거예요. 기본은 되지만 내가 어떤 병이 왔다면 저걸 통해서 기능을 업시켜 주지 않으면 전체가 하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예, 요거는 이제 그래서 저희가 음, 요건 사업 얘기, 저기 제품은 저기서 하니까요. 제가 어떻게 하면 그러면 피티가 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 여기 제가 써놨어요. 오늘 아침에 생각이 나 써놨는데 요거대로 하시면 돼요. 상의하고 처음 오셨지만 사업을 하신다면 저 혼자 하는 사업이 아니고 내 스폰서한테 항상 물어보세요. 귀찮게 하세요. 나 누굴 만났는데 얘 어떻게 먹으면 좋겠어? 저는 우리 어머님 오춘 아주머니가 지금 오, 오 개월째 관리 제가 하고 있는데 제가 양평에 사는데 파주까지 이 주에 한 번씩 가요. 열 번 가서 열 번. 기름값도 안 나와.
근데 그분이 너무 건강해지시고 올해 칠십칠 세신데 하루에 한 번씩 전화 와요. 막 강의하고 막 설명하고 있으면 또 전화 와고 전전에. 그게 뭐냐면 제가 돈 벌라고 했으면 그거 못했을 거예요. 그분의 건강을 위해서 제가 하고 있죠. 근데 그분이 누구 소-, 소개시켜줘요? 안 시켜줘요. <laughs> 하지만 한 명의 건강이 되게 중요하니까. 저기 보면 그럼 나는 피티까지 어떻게? 제일 쉬운 게 뭐냐면 나로부터 오토십을 에스엠은 스물다섯 명, 브이피는 이백오십 명, 피티는 천 명. 이게 공식이에요. 근데 우리는 팔 종을 다 하다 보니까 피티 오백 명만 오토십 갖고 있으면요, 피티 돼요. 그러면 아까 말한 것처럼 피엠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겠죠. 그래서 요게 뭐냐면 가장 좋은 건 일 대 하나, 둘, 셋 라인이 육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를 나눠 놓으면 안정적인 수입 구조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예, 요거 아까 보신 것처럼 피티가 되면 약 천만 원, 에스엠은 삼십구만 원, 마케팅 매니저인 엠엠은 육십오만 원, 아이엠엠은 백삼십만 원, 브이피는 이백육십만 원. 요거는 그냥 평균치기 때문에 이렇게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직급이 되면 내가 월급을 가져갈 수 있다. 그런 얘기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요거는 나중에 찍어놨다가 외우세요. 야, 액션팩이 왜 이렇게 싸? 비에스피에스는 얼만데? 요거 외우면 우리 상도 받은 적이 있거든요. 요거는 딱 외워놓으면 나중에 다 가격에 대한 부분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어서 외워두시면 나중에 설명할 때, 야, 이번에 액션팩 하는데 이게 일 년에 오월 달하고 십이월 달만 하니까 한번 사놓고 먹어. 저도 먹어요, 그때. 우리 더 싸게 주는 거 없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는 수당이 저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보일볼륨이라는 일대 수당, 재구매 수당이라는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주는 수당이 있고요. 제일 큰 수당은 육 세대 후원 수당, 리더십 수당. 리더십이라는 건 뭐냐면 아까 말한 브이피, 에스엠, 엠엠처럼 직급에 맞는 수당. 그래서 육 세대는 일 대부터 육 대까지 수당을 주는 그런 사업입니다. 네, 요거는 넘어가고요. 그래서 우리가 월급만 주는 게 아니라 자동차 보너스를 줘요. 이거는 월급 상관없이 직급이 되면 누구나 주는 거야. 저는 지금 피디인데 일 년 동안 돈을 안 찾아가면 돈을 모아놔요. 제가 한 육백칠십만 원 모여져 있는 것 같아요. 차 뽑고 싶을 때 언제 뽑아도 돼요. 뽑으면 월급에 같이 그날부터 연계돼서 와요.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 우리 국장님, 피, 우리 비엠더블유 아이 타고 다니시죠? 에스피티는 월 백삼십만 원. 그게 월 임차료가 백삼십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피엠 하시는 분들은 차를 다 뽑으세요. 요번에 우리, 우리, 우리 파트너이신 분도 하나 뽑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뽑아가지고 시승식도 하고 축하도 드립니다.
아, 마지막인데요. 저희가 아까 조금 전에 모두에서 영상을 많이 보여드렸죠. 누구나 여행 갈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여행 가고 싶어서 이 피엠 하신 분도 계세요. 제가 요번에 피티 인증식 두바이 갔다 왔는데 엄마, 이모, 딸 셋이 같이 온 거야. 다 피티야, 셋이. 제일 먼저 이모가 시작해서 언니인, 언니를 시켰고 언니 딸이 했고, 근데 그 셋 중에 남편도 다 같이 와요. 피티는 다 같이 갈 수 있거든. 여섯 명이 몰려다니는데 너무 부럽더라고요. 이 년 만에 다 얼천떼기면서 여행 같이 다녀요. 가다 보면 엄청 가족끼리 화목해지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저기 보면 아이엠 트레이닝, 아까 말씀 저기 유자 사장님이 저 위에 있는 아이엠 트레이닝을 갔다 오신 거고요. 십이월 달에 브이피라는 직급을 되면 또 십이월 달에 크리스마스를 유럽에서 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월드 투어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팔월 달이죠. 팔월, 구월, 시월, 이 시월까지 두 번만 브이피하고 십일월 달에 브이피를 한 번 더 하면 십이월 달에 아까 말한 윈터 리더십을 놀러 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아이엠엠을 계속하면 유월 달에 아이엠엠 트레이닝, 아까 말씀드린 걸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근데 아이엠엠 트레이닝은 어떻게 가냐면 저렇게 여덟 개 나라 중에서 가고 싶은데 제가 찍어서 가는 거예요. 천삼백 명이 가다 보니까 한국에서 다 같이 한 번에 못 가, 비행기가 그런 비행기가 없대. 그래서 저렇게 나눠놔요. 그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로마, 부다페스트, 비엔나. 내가 가고 싶은데 내가 나 저기 가고 싶었다. 그러면 거기 가시면 돼요. 누구나 갈 수 있는 기회문이 열려 있습니다. 예, 제가 간 겁니다. 이제 자랑질 좀 할 겁니다. 이제 저는 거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브이피라는 직급을 갖고 윈터 리더십을 갔어요. 처음에. 근데 저게 브이피라는 직급인데 그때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부터 제가 사업을 했잖아요. 그 일 년 만에 가게 됐고요. 이월 달에 월드 투어라고 또 삼월 달에 이천이십삼 년에 독일, 요거는 사월 달에 아까 말한 저기 라스베가스, 여기 여기 서 있죠? 우리 그 회장님하고 같이 찍은 거. 또 작년 십이월 달에 또 피티로 윈터 리더십을 또 갔다 왔고요. 유월 달에는 아까 저 아이엠엠 트레이닝 갔다 왔던 유자 사장님하고 같이 또 갔다 왔고요. 또 칠월 달에 비, 십이월, 유월, 칠월 계속 세계여행하고 있죠. 노는이라고 볼, 볼 다 보고 있어요, 제가. 예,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뭐냐면 두바이 피티 인증식이 되면 사막에다 저렇게 캠프를 차려놨어요. 저기서 놀고 먹고 피티 인증식을 받습니다. 예. 저기 저 사막 한가운데요. 낙타도 타고. 그래서 피티는 꼭 해볼만 해요. 이 사업을 시작했다면 반드시 피티까지는 가보세요.
네, 다음 월드 투어는 푸켓입니다. 전 세계 다섯 개 대륙을 돌면서 하는데 올해는 아시아 쪽에서 열려요. 왜냐하면 전 세계에서 오다 보니까 이제 올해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푸켓에서 하게 되니까 한번 지금부터 도전하시면 누구나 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냥 마음만 먹는다고 제가 지금 가고 이 사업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예일대에서 졸업생을 추적 관찰해 보니 마음만 먹는 사람, 생각만 한 사람, 구체적으로 적는 사람, 적은 것을 실천하는 사람에 따라서 성공률이 달라진답니다. 이렇게 내가 마음 먹은 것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항상 머릿속에서 되뇌이고 생각을 한 것을 실천해야 됩니다. 그 실천한 사람들이 아까 말한 오 퍼센트가 아니라 삼 퍼센트가 나머지 재산을, 부를 다 축적하고 가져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지금도 항상 아침마다 시간 날 때마다 되뇌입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정말 이 더운 날 와서 내가 발전하고 내가 뭔가를 이루고자 왔다면 이거를 모토로 삼으세요. 나는 안 돼. 나는 안 될 거야. 그거 아니에요. 내가 말하는 건요, 내, 내가 듣고 있어요. 정말 그렇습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절대 성공 못합니다. 절대라는 말 씁니다. 절대. 말이라도 친구한테도 넌 잘 될 거야. 너는 이뻐질 거야. 너는 살 빠질 거야. 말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나는 의지가 있어. 할 수 있는 의지가 있는 사람이야. 말을 하면 말이 씨가 되지 않습니다. 안 될 것 같은 게 아니라 나는 할 수 있어. 이겼어. 나는 정말 할 수 있는 거야. 요거는 뭐냐면 부정적인 것을 내뱉는 말이고, 채워넣는 세 가지는 뭐냐면 나는 부단한 사람이야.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이야. 이 피엠을 하다 보면요, 열심히 키워놨더니 어느 날 사라져버려. 나 못하겠어. 집에 가버려. 있어요. 그러면 기운이 뚝 떨어지겠죠. 내가 열심히 한 일 년 동안 열심히 만들어놨는데 안 하겠대. 그것도 그 사람이 복이에요. 우리는 웃으면서 기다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되뇌이십시오. 이거는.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난 열심히 살았어.
이거는 피엠이 아니더라도 오늘 이 자리에 피엠을 다시 받아들이고 안 드리고는 본인들 판단이십니다. 하지만 아까 말한 회사에 대한 텐션을 보셨고 이 회사에 주는 모든 가치들을 다 받아들인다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있어요. 제 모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세상에 안 되는 게 있어. 시간이 필요할 뿐이야. 내가 끊이지 않고 지속적인 마음만 가진다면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찍어놨다가 한 달에 내가 몇 명을 만날 것인지, 만난 사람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정말 중요합니다. 끊임없는 노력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예, 제품 내가 먹어보고 전달하고 공부하는, 그렇게 되면, 요건 우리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건데, 성공은 이렇게 편할 때 안 되고요. 안전지대 밖에 노력하기 위해서 저 가방을 메고 나가서 오늘 한 명이라도 만나고 그 사람을 먹일 수 있다면 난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오늘 성공 안 하면 어때? 내일 하면 되지. 또 성공, 성공 내일 안 하면 어때? 건강해졌으면 됐지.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것 중에 가장 멘트 뭐냐면요. 돈 안 벌면 어때? 저렇게 아들 살 빼놨으면 됐지. 살 빼놓으니까 피티도 됐네. 그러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오신 분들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성공은 남의 얘기가 아니고요. 내 얘기입니다. 내가 주체가 돼서 오늘 이후부터 새로운 삶을 사는 주인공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